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오잉 하시는 게 있을 겁니다. 바로 라이트코인 국내 거래소 모두 상폐 소식입니다. 진짜 99%의 코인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이제 진짜 시작인 거예요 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셔가지고 관련 내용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아무래도 현재 지금 주요한 거시경제적 일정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엄청난 변동성을 갖고 아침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간 기준 10일 저녁 9시 30분에 인플레이션을 판단하는데 주요한 지표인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금리 인상, 양적 긴축 등등은 인플레이션을 해결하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현재 인플레이션이 고점을 달성하고 하락하는 중인지 아니면 지속 심해지고 있는 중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핵심적 지표이기 때문에 자산시장이 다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 투자하시는 분들이 오늘 접하시고 오잉하는 그런 기사가 있었을 겁니다. 바로 이 국내 거래소 라이트코인 상폐 소식입니다. 라이트코인, 코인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하드포크에서 나온 코인이고 꽤 오래된 코인입니다. 한때는 거의 top5 코인이었는데 이 라이트코인이 이제 상폐가 된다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라이트코인 정말 괜찮고 탄탄한 코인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 라이트코인도 문제가 있어가지고 상폐가 되는 걸 보면 진짜 코인들도 다 상폐만 남은 건가요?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제 쉽게 말하자면 다들 아시죠? 이제 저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전 세계 어디에서도 시행하지 않는 이 정책을 저희 대한민국은 미리 하고 있습니다. 바로 트래블 룰입니다. 이 자금 세탁 방지에 관련해 가지고 더 철저하게 관리를 하겠다라는 차원에서 지난 3월 모든 국내 거래소에는 트래블 룰이 예외 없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트래블 룰의 목적은 자금 세탁 방지인데 이에 반하는 기능들이 있는 코인들이 있었습니다. 호라이즌, 모네로, 지캐시 등등 있는데 얘네가 이제 어떤 기능이 있냐면 기본적으로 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런 코인들을 거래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내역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명성은 있지만 익명성은 없습니다. 주소를 추적을 하고 IP를 추적을 하면 충분히 그 지갑의 주인이나 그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는 상황이고, 하지만 저 코인들은 이 발신자나 입출금 내역 이런 것들을 아예 추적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게 저 코인들이 다크코인이라고 불리는 이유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 코인들은 우리나라에서 시행하는 트래블룰과는 결이 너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미 호라이젠, 모네로, 지캐시는 국내 거래소에서는 다 상폐가 되었습니다. 라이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밈블웜 이게 추가가 되어서 발신자 추적 불가, 즉 익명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라이트코인도 약간 다크코인의 형태를 띠게 되면서 국내 거래소에서는 상폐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요약하자면 라이트코인이 문제가 있고 망해서 상폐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런 특성을 가진 코인들은 국내 거래소에서 위에 눈치 보느라 데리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다크코인들은 우리나라에서는 외면을 받고 있지만 이 베리설버트 같은 암호화폐 거물들은 이 다크코인이 떠오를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어떠냐 하면 다크코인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망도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수요가 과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각 그 나라의 자금 세탁 방지 기관이나 뭐 그런 데서 이렇게 곱게 두고 볼지 저는 그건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요는 지속 있을 거지만 이 규제와의 전쟁을 점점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